오늘 본문을 가지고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말씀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말씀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혹시 이 책을 읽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네, 들어는 보셨죠? <laughs> 네, 주홍 글씨 표지에 보시면 여인이 주인공이고요. 주인공의 가슴에 자세히 보시면 A라는 주홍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A라는 것은 adultery, 한국말로 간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간음의 앞글자로 A자로 새긴 겁니다. 간음죄를 지은 여인은 평생 가슴에 A자를 달고 살아야 합니다. 이제 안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소설에는요, 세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은 그 여인, 그리고 함께 죄를 지은 공범자, 그리고 남편. 두 남녀는 죄인이고 남편은 피해자인 것 같지만 아내를 괴롭히고 또 공범자를 찾아내서 교묘하게 악랄하게 복수를 합니다. 결국 셋 다 죄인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드러난 죄, 은밀한 죄, 용서받지 못할 죄. 죄인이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죄에 대한 반응은 각기 다릅니다. 죄인임을 알고 죄를 자백한 여주인공은 자신의 죄를 드러내고 벌을 받죠. 또 죄를 숨기고 불안과 두려움에서 살아가는 공범자도 있습니다. 또 평생 복수심에 불타서 자기 인생으로 살지 못하고 남을 괴롭히고 분노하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매사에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나에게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의 죄로 인해서 나의 죄가 드러날까봐 또는 이미지가 손상될까봐 그런 거 아닐까요? 내가 자주 화를 내고 분노가 많은 것은 억울해서가 아니라 나의 삶의 목표가 무언가를 향한 복수로 가득 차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죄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 죄의 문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언제부터 죄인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합니다. 창세기는 헬라어로 게네시스, 영어로는 제네시스, 시작, 기원이라는 뜻입니다.
시작은 시간의 시작, 공간의 시작, 생명의 시작, 또 사람의 시작, 결혼의 시작, 또 죄와 악의 시작. 인류의 타락은 어떻게 시작되었나? 오늘 본문을 봤더니 유혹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단은 하와를 유혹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과 악을 행하는 나무를 따먹었습니다. 아담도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의 전략은 무엇인지, 또 하와의 실수는 무엇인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유혹을 벗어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혹을 이기는 말씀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사단의 전략은요, 말씀을 왜곡합니다. 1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1절을 보시면요, 사단의 특징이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사단은 언제나 자신을 숨깁니다. 사단이라는 단어가 나오지는 않지만 뱀이 등장합니다. 사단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대리인, 누군가를 앞세웁니다. 누구를 파트너로 삼나 간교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사실 간교하다는 것은요, 지혜롭다, 정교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정교함을 가지고 교활하게 사람을 속입니다. 똑똑하고 잘난 척하는 것 같지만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을 경계하는 게 좋습니다. 나를 도우는 것 같지만 결국 나를 위험에 빠뜨립니다. 사단의 주 무기는요, 언어입니다. 질문을 통해서 유혹합니다. 사실 질문은 좋은 거예요. 배우고자 하는 질문은 우리를 성장시킵니다. 그러나 사단의 질문은요, 알고 있는 것을 질문합니다. 상대방을 슬쩍 떠봅니다. 음흉하죠? 나는 알고 있는데 너의 반응은 어떠냐? 사람을 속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최종 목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어떻게 왜곡을 시키나 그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 다시 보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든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진짜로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래? 살짝 비틀어 버리죠. 사단은 우리를 공격할 때요, 겁박하거나 폭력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부드러운 말로, 의심하는 눈초리로 다가옵니다. 진짜야? 말 한마디 툭 던져놓고 갑니다. 가장 큰 유혹은요, 가장 부드럽게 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합니다. 하와가 반응합니다. 아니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먹지 말고 만지지도 말래. 죽을까 하셨어. 그러자 뱀은 맞받아칩니다. 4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말이 좀 바뀌죠? 처음에는 진짜야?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왜곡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선악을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나 사단은 금방 읽은 것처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완전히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의심을 갖게 하죠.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다가 말씀을 완전히 왜곡시켜버리죠. 여기서 끝나지 않고 더 나아가서요, 그 말씀의 뜻을 자기가 해석해 줍니다. 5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부정하게 만들고 거기에 새로운 해석을 넣어줍니다. 진짜야? 아니야. 하나님의 뜻은 이거야. 이 과정을 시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편 1편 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영어 성경을 보시면 동사가 차츰차츰 단계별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죄의 길로 들어갈까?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유혹할까? 처음에는요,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래? 여기에 반응하는 순간, 사단이 의심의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순간, 여기에 반응하는 순간 이미 그 길에 걷게 되는 겁니다. 그 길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워크, 걸어가게 되는 거죠. 그 길을 가다가 서게 만듭니다. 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사단은 거기에 반대되는 말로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정확하게 알지 못하게 주저주저 하게 되면 이미 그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 사단의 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아니야. 절대로 죽지 않아. 여기에 하와가 멈춰섭니다. 뭐가 맞지? 그리고 사단이 주는 해석을 받아들입니다. 너가 선악을 구별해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가 하나님이야. 너가 결정할 수 있어. 너는 대단한 사람이야. 사단의 주는 말에 하와의 욕망과 더불어 그 자리에 앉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사단은 우리를 늘 유혹합니다. 사단은 그 길을 걷게 하고 말씀을 왜곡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하와는 이 과정을 거쳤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사단이 비슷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완전히 다르게 얘기한 거잖아요. 완전히 다른 말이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말과 완전히 다른 말을 하는데 어떻게 하와는 넘어갈 수 있었을까? 하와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말씀입니다. 그 두 번째는요, 하와의 반응인데 말씀의 단절이 있습니다. 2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여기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3절을 보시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만지지도 말라라는 말씀이 첨가되었습니다. 또 죽을까 하노라, 확신이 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이 잘 가다가 끊어진 거죠. 왜곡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잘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문자는 잘 갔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말씀의 단절이 생기는 이유는 말씀보다 나의 욕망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시고 잘 먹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와는 그 중에 한 나무를 금하시는 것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자기의 권리가 침해된다고 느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의 기득권에 대한 강렬한 소유욕, 이것이 하와가 하나님을 배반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입니다. 사실 선악과 명령은요, 두 가지였어요. 먹어라, 먹지 말아라. 그러나 인간의 욕망은 먹지 마라에 더 방점을 찍게 되는 거죠. 있는 것보다 없는 것에 더 집중합니다. 돈이 있어도 있는 돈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벌어야 되겠다. 나에게 무언가 축복으로 주셨는데 옆에 있는 사람을 보니 더 큰 거예요. 나도 저거 갖고 싶다. 사람들이 점집이나 무당에게 가는 이유가 다 자기 욕망 때문입니다. 옆에서 보면 너무 터무니없는 말 같아요. 되게 허무맹랑한 얘기인 것 같은데 듣는 사람은 아, 그렇구나. 맞는 것 같아요. 라고 그 길대로 갑니다. 저 말이 어떻게 맞지? 딱 할 정도로 맹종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자주 봅니다. 유식하든 무식하든 가리지 않아요. 내가 뽑힐지 안 뽑힐지 더 많이 가질 수 있다면 사람들은 그 허무맹랑한 소리에 귀 기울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욕망이 하나님의 뜻, 말씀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서 우리는 말씀의 단절을 경험합니다. 선악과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을 먹는 그 행동 자체가 문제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학교에서 짝꿍이 책상에 금 긋고 여기 넘어오면 안 돼? 그러면 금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넘어오는 행위가 하지 말라라는 거잖아요. 선악과는요, 하나님의 분기점입니다. 할래? 하지 말래. 복 있는 사람의 길로 갈래? 악인의 길로 갈래? 그런 분기점이에요. 성경이, 말씀이 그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겁니다.
죄라는 것은요, 그 기준을 벗어난 것입니다. 히브리적 개념에서 죄라는 것은요, 이렇게 과녁을 벗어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녁을 맞추지 못한 거예요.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과녁을 자세히 보시면 가운데가 10점이죠. 9점, 8점, 7점, 바깥에 맨 원은 1점. 이 기준은 개인이 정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연맹에서 공식적으로 표준으로 정한 겁니다. 이 기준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걸 벗어나면 죄라는 거예요. 어떤 목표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 나를 창조하신 목적, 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그 방향과 태도가 완전히 어그러져 버린 거. 의인의 길로 가야 되는데 악인의 길로 가게 된 거. 이거를 죄라고 얘기합니다. 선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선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악이라는 거예요. 선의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게 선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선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선이고 어기면 그것은 악이라는 거예요. 신명기가 그 말을 합니다. 말씀을 지키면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렇지 않으면 들어가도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 욕망이 강한 사람일수록요, 사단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러나 모든 욕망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욕망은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갈망하느냐, 무엇을 원하느냐, 무엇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지 않으면 언제나 내 안에 욕망이 나옵니다. 말씀에 서지 않으면 사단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사단은 늘 우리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사단의 말이 맞는 거 아니에요? 그 열매를 먹고 선악을 구분하게 되었잖아요. 아닙니다. 우리는 선악을 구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선과 악을 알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곳은 모든 것이 선이고 생명이고 참이고 진실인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무엇을 먹든 벌거벗고 있어도 수치심이 느껴지지 않는 불안과 공포가 없었습니다. 굳이 악을 알 필요가 없었어요.
누군가 우리에게 와서 마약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느낌을 알 거예요. 그거 우리가 꼭 알아야 하나요? 물론 마약을 하면 알겠죠. 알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악입니다. 모르는 게 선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지나치게 필요 이상으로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하는 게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몰라도 되는 것까지 알아서 고민하는 우리의 모습이 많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너의 욕망을, 너의 권리를 주장하라고 유혹합니다. 우리가 오해를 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죄를 결정하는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은 착각입니다. 선과 악을 결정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우리가 구분하는 선과 악은 상대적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사단의 유혹에서 벗어나고 또 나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말씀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말씀입니다. 그 세 번째는요. 유혹을 이기는 것은 말씀입니다. 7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죄의 결과는요, 눈이 밝아져 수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힘은요, 우리의 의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와 순종에서 나옵니다. 첫사람 아담은 실패했지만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아담이 실패한 말씀의 그 자리를요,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은 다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그 이기신 말씀은 바로 이렇습니다. 세 가지 시험에 다 신명기 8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 살 것 아니요. 또 두 번째 시험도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세 번째 시험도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예수님 당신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요. 기록된 말씀으로 가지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구약의 말씀으로, 신명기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명령하신 그 말씀으로 예수님도 그 말씀대로 살으셨고 그 말씀으로 사단을 이긴 것입니다. 사단은 언제나 말씀을 왜곡시키는데 예수님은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그 말씀으로 이기신 겁니다.
성경을 읽는 태도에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태도는요, 정보로 읽습니다. 성경 속에서 정보를 찾아냅니다. 나의 영적인 욕구를 채워줄 구절은 뭔가? 이 스토리는 어떻고 의미는 무엇인가? 이게 논리적으로 잘 맞는지 공부하듯이 성경을 봅니다. 이것이 첫 번째 태도입니다. 성경을 읽는 두 번째 태도는요, 정보가 아니라 인격입니다. 인격을 형성해 가는 거예요. 적용하는 거죠. 나를 만들어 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대화하면서 삶을 비춰봅니다. 그러나 사단은 언제나 정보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이거 맞아? 이해가 안 가. 말씀을 이성적으로 보게 하고 감정적으로 또 설교자를 싫어하게 만듭니다. 그래야 설교가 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이성적으로 보는 거 좋습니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해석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인격이 되지 않으면, 단절이 되면 그때 나의 욕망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이때 말씀의 단절이 일어납니다. 말씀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삶으로 나오지 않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흘러가야 되는데 내가 말씀으로 지어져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요, 자신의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룬 완성하신 극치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말씀에 대한 신뢰, 순종, 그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앞에서 주홍글씨라는 소설을 보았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의 반응은 세 가지입니다. 자백하고 숨기고 복수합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그 죄를 고백한 여주인공은요, 참회하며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일을 합니다. 그녀의 선한 영향력으로 소설의 마지막 부분은요, 그녀의 가슴에 새겨져 있던 A라는 의미를 사람들이 다르게 해석합니다. 원래는 간음이라는 단어였죠. 그런데 간음이라는 단어는 그녀의 착한 마음씨와 능력에 끌려서 사람들이 에이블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서 사람들이 그녀를 천사로 이해하게 됩니다. 바뀐 거죠.
더 이상 그녀는 간음이 아니라 천사라는 이미지로 사람들의 기억에 자리 잡습니다. 우리의 가슴에는 어떤 주홍 글자가 적혀 있을까요? 저의 가슴에는 M이라는 주홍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M은 murder, 살인자입니다. 제가 실제로 사람을 죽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과 행동과 때로는 무관심, 이런 태도로 사람을 많이 죽였습니다. 이런 제게 말씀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제 인생의 즐거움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살인자였지만 메리로 바뀌어졌습니다. 그 즐거움을 지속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묵상하는 자라는 새로운 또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는 자입니다. 말씀이 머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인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나를 통해 삶으로 드러나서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혹시 죄를 지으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늘 말씀을 왜곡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그 유혹에 속지 마시고 또 하와처럼 반응하지 마십시오. 말씀이 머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흘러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말씀의 단절이 아니라 나의 몸을 통해서 세상에 나와야 됩니다. 말씀의 왜곡, 말씀의 단절이 아닌 말씀을 묵상하며 행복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 믿으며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런 사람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있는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매주 오시기 어렵다면 2주에 한 번이라도, 그것이 어렵다면 3주에 한 번이라도 오시기 바랍니다. 부디 교회를 떠나지 마세요. 어떻게든 교회에 붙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장 1절 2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